네. 그래서 죽였어요. 됐어요? 억울하면 당신도 똑같이 해요. 그러려고 여기 온 거 아니에요? 네. 엄청 좋아요. 그러니까 나 좀 죽여달라고요, 제발. 그럼 여기 왜 왔어요? 뭐 훈계라도 하려고? 아니면 변호라도 하고 싶어서? 정신 차려요. 그 새끼는 살인자야. 나는 왜 안 돼요? 나보다 더 나쁜 새끼도 사람 죽이고 뻔뻔하게 살았는데 나는 왜 안 돼요? 설마 내가 그냥 우리 엄마 죽였다고 죽인 줄 알아요? 정말 알고 싶어요? 나도 처음엔 속았거든. 사고라고. 그래, 저 사람이 무슨 죄야. 내가 죄인이지. 공부도 못하는 게 자취는 왜 해서. 그때 엄마 밥은 또 왜 먹고 싶다고 해서. 그 밤에 엄마가 나 때문에 그랬다고. 그래도 저 사람은 사과라도 하네. 나는 미안하단 말도 못하겠는데. 내가 무슨 자격으로. 그런데 갑자기 할머니가 합의를 하겠대. 엄마가 무단횡단을 했대요. CCTV도 블랙박스도 하나도 없어서 사고내 그 아저씨밖에 본 사람이 없대. 뺑소니도 일부러 한 게 아니라 몰랐다고. 근데 진짜 웃긴 게 나는 우리 엄마가 신호 어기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. 그 소심한 아줌마가 무단횡단. 내가 그때 더 알려고 하지를 말았어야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새끼가 자기 살겠다고 우리 엄마가 무단횡단을 했다고 거짓말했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궁금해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
근데 진짜 더 웃긴 건 내가 그 사람 죽이겠다고 따라갔는데 못 죽이겠더라고. 당신 말대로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죽여. 근데 웃잖아. 우리 엄마는 장례도 아직 안 끝났는데 어떻게 웃어? 어떻게 그렇게 행복해? 나 그래서 하나도 안 미안해. 매일매일 내가 죽인 그 사람 얼굴이 떠올라서 진짜 미쳐버릴 것 같은데 나 진짜 하나도 안 미안해. 내가 그 사람한테 미안해하면 죽은 우리 엄마 얼굴이 떠오르고 그럼 또 내가 엄마한테 미안해지잖아. 그래서 나 하나도 안 미안해. 그렇게 보지 마요. 보지 말라고요? 미안해요. 그럼 전 이제 어떡해요? 그냥 저 죽어요?